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대찌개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양파를 슬라이스 해주세요. 모양 그대로 자르시면 됩니다. 대파도 어슷썰기로 잘 잘라주세요. 마늘은 잘게 다져주시고요. 양념에 넣을 거니까 잘게 다져주세요. 소세지는 파와 마찬가지로 어슷썰기로 준비해 주시고요. 스팸은 네모 모양 그대로 잘라주세요. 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두부는 스팸처럼 모양대로 잘 잘라서 준비해주세요. 다진 마늘은 준비된 양념에 넣고 잘 섞어주시고요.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냄비에 물 600ml를 넣고 양념을 풀어주세요. 양념을 풀은 냄비에 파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. 여기에 스팸이랑 소세지도 넣어주시고요.
두부도 한쪽에 잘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양파도 한쪽에 이렇게 잘 넣어주세요. 찌개가 보글보글 끓으면 거품을 걷어주세요. 그래야 국물이 좀 깔끔해진답니다. 이렇게 끓고 난 다음에 5분 정도 더 끓이시고 소금 2꼬집 정도로 간을 맞추세요. 이렇게 5분 정도 더 끓인 다음에 마지막에 파를 넣고 마무리해주세요. 칼칼하고 얼큰한 스팸 부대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